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은 옛날에 했었던 게임인 모래 먹기 2! 모래 먹기 2가 나왔네요. 오, 컵 보물은 뭐냐? 뭐 이상한 거 많다. 이거 뭐야? 파워 댄스. 오! 아, 모래를 먹어서 이런 것도 할 수 있나봐. 포이젠드. 앵무새 파티. <laughs> 예. 르르르. 원래 노래도 나와야 되는 것 같은데 저는 이거 노래 안 나오게 설정을 해가지고 그래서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원래 나오는 것 같아요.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느낌표. 읽기. 아, 맛있어. 어? 모래먹기 2는 모래 먹으면 에너지가 다네? 에너지가 달아요. 아, 맛있어. 뭐야 이거? 마이너스 1은 누구야? 마이너스 1은 뭐야? 친구들 왜 얘기한다. 마이너스 1은 어떻게 한 거지? 아, 맛있어. 에너지가 안 다는데? 모래 먹어. 아, 맛있어. 모래 늘어난다. 좋아. 어. 와, 뭐야. 저기 눈도 있네? 모래는 어디, 아, 모래래. 보물은 어디 있는 걸까? 안녕? 맛있어. 저 뭐가 떠있는데? 아, 다른 친구구나. <laughs> 여기도 뭐 떠있는데? 진짜로? 자, 여기서 하면은 바닷물도 뜰 수 있거든요. 바닷물. 먹어. 너무 짜. 바닷물 먹으면 너무 짜고. 어? 나 이거 모래먹기 2에서는 될까? 내 옛날에 해보고 싶었던 거 있었어. 이 나무 먹기. 오, 나무 먹어줘. 오! 이거 나무 먹어진다. 오! 나무 맛있다. 나무 먹어 에너지 달아. 풀도 먹어지나? 풀? 풀. 아, 풀. 풀은 못 먹나? 풀 어떻게 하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자, 이거를 shift lock 해주고. 하. 잘 해봐. 하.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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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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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못 먹어. 오케이, 못 먹습니다. <laughs> 모래 맛있다. 봐봐. 휘. 바닷물. 이거 비 오면 젖은 모래도 먹을 수 있는데 이 땅바닥의 모래도 먹을 수 있을까? 가보자. 이 땅바닥 모래. 아, 바닷물 되는데? 아니야. 아, 바닷물 된다. 이 바닷속 모래도 될 것 같은데 잘하면. 안 된다. 이런 거 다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이거 뭐야? 성게야? 성게인가봐요. 성게 먹어봐. 뭐야 이게? 낚시 의자의 컵? 먹어봐. 어, 맛있어. 이거 뭐지? 이건 또 뭐야? 먹어. 어, 바닷물 너무 짜. 좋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이거 뭐죠? 뭐가 있어. 이게 보물인가? 이거 뭐야 이거? 어, 지하철이다, 지하철.
금속컵 됐어. 금속 됐어, 금속. 오, <laughs> 금속, 금속. 아, 바닷물 말고 금속. 핫, 아이, 하이. 됐다, 금속, 금속. <laughs> 금속, 철 먹기. 철 먹어. 아, 맛있어. 저거 뭐야? 상어다. 상어. 상어, 상어. 상어, 상어. 상어도 상어. 상어, 상어. 상어, 상어. 상어 먹을 수 있나? 상어, 상어. 아니, 상어, 상어. 아니, 상어. 상어. 상어, 상어. 상어. 상어 못 먹나? 아, 상어 못 먹나 봐. 바닷물만 먹어줘. 상어 먹고 싶은데 못 먹네요. 좋습니다. 상어. 안 돼, 안 돼. 아, 상어는 안 돼. 여기 보물 찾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는 뭐야? 로벅스 컵. 로벅스 컵 하면 뭐야? 그냥 멋있어요. 그렇군요. 뭐야 이거? 냄비컵. 오징어컵. 뭐야 이거? <laughs> 풀, 풀. 풀 된다. 바다 잡초컵. 오, 풀. 풀 먹어줘. 우와, 뭐야? 풀 먹으니까 마이너스 2 됐어. 뭐야? 뭐야, 왜 마이너스 2 됐어? 저 왜 마이너스 2 됐어요? 뭐야, 먹어봐. 어? 잠깐만, 바닷물 먹으면 1 깎이나? 아, 바닷물 먹으면 깎여. 나 여태까지 먹은 거 바닷물 먹어갖고 다 깎았어. 뭐 한 거야, 이거. 바닷물은 꽝이구만. 와, 이거 뭐냐? 여기 뭐 있다. 물고기다, 물고기. 물고기, 고기, 물고기. 물고기, 고기, 물고기. 물고기인데? 물고기 어딨어, 있다. 물고기! 물고기 못 먹나? 아니, 나 이거 마이너스 됐어. 점수 어떡해. 상관없어. 가봐. 이거 뭐냐, 이거? 수중에 파이프가 있는데요, 여러분? 아니, 이거 파이프, 파이프. 아니, 바닷물 말고, 바닷물 먹으면 계속 마이너스 3 됐잖아, 지금. 아, 마이너스 3 됐잖아. 아, 마이너스 4 됐다. 마이너스 계속 올려봐.
나 이거 먹을 때까지 계속 바닷물 먹을 거야. 이거 못 먹어, 이거는? 아, 이거는 못 먹나봐. 아, 이거 못 먹나봐. 먹지마. <laughs> 마이너스 몇이야, 나? 나 마이너스 9야. 여러분, 저 마이너스 9 됐어요, 세상에. 그죠? 용암이다. 화산흙도 먹을 수 있고, 이제 용암도 먹을 수 있고, 이거 1에서도 있었거든요. 2에서도 먹을 수 있나 보자. 용암 있어. 용암 조심, 용암 조심. 용암에 불 타면은 불 타는 거 가까이 가면은 불 타버려가지고. 이거 뭐야? 화산 지형의 흙. 오, 화산흙, 화산흙. 여러분, 화산흙이에요. 맛있어. 이건 뭐냐? 용암 바위컵. 오, 아, 에너지. 이거 뭐야? 화산석컵. 아, 와, 근데 2씩 올라. 에너지 다는데 2씩 올라, 대신. 아, 살짝 가가지고. 어이, 어이, 뜨거. 어이, 물! 휴. 자, 가서 담어! 아, 짜! 됐어. 와, 용암, 용암! 용암컵! 용암, 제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아, 맛있어. 얼마 올려주냐? 한 3 올려주는 것 같은데? 아, 자. 용암이 많이 올려주네. 하! 아, 맛있어. 와, 용암 3 올려줘, 3. 용암은 3을 올려줍니다. 에너지 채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몰라. 올라가 보자. 이것도 화산석이겠지? 이것도 화산석일 것 같아서 안 먹을래. 아, 먹어보자. 아, 그냥 화산이네, 이건. 아, 맛있다. 오, 화산 먹어도 되네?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화산 먹어도 돼. 이건 뭐냐? 용암 바위. 아, 맛있어. 오, 좀 맛있고요. 좋습니다. 요 용암 있네, 용암. 용암. 아! <laughs> 좋아요. 네. 다른 친구 먹으면 어떻게 돼? 오, 다른 친구 먹을 수 있어. 이거 뭐야? <gasps> 케첩. 너는 딸기 케첩으로 만들어져 있구나. 아, 뭐야. 훔친 모래컵? 다른 친구가 모래컵 한 거 훔칠 수 있나봐. 해봐. 지금! 아, 안 됐어. 훔친 모래컵 됐는데? 다른 친구가 한 거 훔칠 수 있나봐. 아, 사라졌다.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안 되는데? 예. 이거 안 돼. 먹어. 맛있어. 베이컨 먹어, 베이컨. 아, 베이컨 못 먹었어.
일로 와봐, 베이컨! 베이컨! 아, 베이컨! 나 먹어보게 되겠어. 베이컨 너무 맛있고, 좋아요. 자, 그러면은 저기 용암 화산섬은 다 먹었고, 여기 좀 가까운 데 있는데 여기 가보자. 저기도 그냥 사막인가? 그냥 모래인 것 같아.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누가 계시는데? 여기 뭐야? 여기 모래 약간 노란색이야. 사막의 모래컵. 오, 사막 모래야, 여기가? 이건 뭐냐? 이거 오아시스야? 오아시스의 물. 와, 아, 근데 물 먹으면 1 깎여. 왜 깎이냐? 모래 먹으면 차고. 왜? 모래석 컵 먹어봐. 달았지만 20 됐어. 20이면 이거 하나 살 수 있어. 아까 20모래 필요했거든요. 20모래 있는데? 안 되잖아. 뭐야, 왜 안 돼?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안 되는데? 이 사람 먹자. 오, 뭐야. 헉! 딸기 맛일 것 같은데? 오, 딸기 맛. 이 사람 먹어. 딸기 맛입니다. 좋아요. 20모래인데 이거 왜 안 될까요? 몰라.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왠지 모르겠지만 저 이 춤이 안 사죠. 자, 다음은 저 멀리 있는 눈 먹으러 가겠습니다. 눈 먹으러. 여기 봐. 여기 무슨, 여기 땅속에 뭐가 이렇게 박혀있는 게 많다. 근데 다 무시해도 될 것 같고요. 이거는 뭐지? 보물상자다! 이게 보물 아니야? 보물, 보물. 이게 보물이잖아. 아, 바닷물 먹지 말고. 아, 바닷물만 먹어줘. 근데 바닷물 둘째치고 이게 안 사진다니까? 아니, 보물상자 여기 있는데? 맛있어. 안 돼, 이거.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살짝 이쪽. 바다 잡초가 되는데? 이 보물상자 아니야, 이거? 이게 상자 아니야? 아, 안 돼. 버려. <laughs> 못 먹잖아. 보물상자. 뭐 보물상자 찾으면 뭐 좋은 거 준다는 듯이 해놓고서는 아무것도 안 주네. 저 뭐야? 저기 또 뭐가 있어? 안 가, 안 가. 가볼까? 안 가, 안 가. 가볼까? 안 가, 안 가. 여기나 가볼게요. 거의 다 왔어. 와, 겨울이다. 여기 겨울맵이네.
이건 뭐야? 오! 얼음, 얼음. 아! 추워. 눈, 눈, 눈. 눈, 와. 눈 먹기. 맛있어. 이게 뭐야? 눈덩이, 눈덩이 먹기. 맛있어. 눈 벽돌. 맛있어. 눈. 맛있어. 아, 너 왜 날 먹어? 미트볼! 아, 미트볼 녀석 나를 먹다니. 에이, 나쁜 녀석. 오, 이거 뭐야? 오, 뭐야? 얘 낚시할 수 있어. 빙어 낚시, 빙어. 여기 빙어가 있네. 빙어를 낚시할 수 있어. 아. 쩝쩝쩝. 아, 너무 추워요. 이 안에 들어갈 수 있어? 오, 뭐야, 여기? 들어갈 수 있나? 못 들어가. 이거 하면 금속컵 되겠다, 이거. 맞지? 아, 금속컵 여기서도 쉽게 할 수 있군요. 아, 따거라. 불, 불, 불. 불컵. 오, 캠프파이어 컵이 되네? 캠프파이어. 베이컨, 베이컨. 아, 베이컨. 베이컨 너무 맛있고. 침대, 침대. 빨간색 침대 컵. 예, 침대 먹었고. 베개, 베개, 베개도 먹어. 베개, 베개. 베개. 아, 베개는 안 먹어져? 아, 침대 되네? 베개는 안 먹어집니다. 좋아요. 오, 블록시 콜라다. 잠깐만. 아, 침대 말고. 블록시 콜라 이거. 아, 침대만 먹어지네? 눈. 아, 왜 눈 돼? 아, 블록시 콜라 이거 먹고 싶은데? 아, 못 먹나봐요. 블록시 콜라는 못 먹네. 미트볼 녀석 어딨어? 아까 나를 잡아먹은 미트볼 녀석. 일로와, 이 미트볼. 너는 왜 나를 잡아먹는 것이냐? 너 또 친구 먹으려고 간다, 이것도. 이 미트볼 녀석. 아, 됐다. 미트볼 복수했다. 아, 맛있어, 미트볼. 아, 미트볼 잡아먹었어. 와, 이거 뭐야? 얼음컵. 이게 뭐야? 아, 따가워. 오, 좀비다, 좀비. 좀비 먹을 수 있나? 아, 잘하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잘 먹을 것 같은데? 어? 조주는 여기다 해볼까, 그냥? 어? 아, 안 돼. 이거 좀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안 돼요. 먹지 말자. 저 좀비 먹어봐야 건강에 안 좋을 거야. 어, 이거 뭐야? 해골이다, 해골. 해골컵! 해골도 먹을 수 있어. 미트볼도 잡아먹으려고 또 따라오고 있다, 이 녀석. 이 미트볼 녀석. 잠깐만, 근데 나 이제 이거 되게 많은데 왜 못 사냐고, 아직도. 하, 진짜 이거 왜 못 사지? 모르겠어. 좋습니다. 자, 저기 이제 마지막 남은 저거, 저 풀 초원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상어랑 이런 건 아직 안 먹어져. 왜 안 먹어지는지 모르겠지만. 맞다. 먹어보자. 잔디. 어, 맛있어. 잔디도 먹을 수 있어. 이건 뭐냐?
부시, 덤불, 덤불, 덤불. 오케이. 부시라고 되어 있는데, 덤불. 여기 바닥에 작은 무언가가 있을지도 몰라요. 어? 여기 바닥에? 어? 여기 뭔가, 어! 오! 여기 뭐야? 오! 뭐야, 이거 뭐야? 돌. 아! 이거 뭐야? 먹어봐. 크리스탈. 오! 동상도 먹어보자. 동상의 컵. 와! 맛있어. 어? 아! 자, 여기 다시 왔습니다. 여긴 뭐냐? 철학벌레 필. 벌레가 있는데? 아! 아니다, 벌레 먹을래, 벌레. 벌레 못 먹어? 아, 왜 이거 나무만 먹어줘? 벌레. 살짝, 살짝 이쪽에, 오른쪽에. 살짝 오른쪽 조준하고, 아, 왼쪽 조준하고. 하! 아유. 아, 잘하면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살짝 이렇게 해서, 이쯤? 아, 이렇게 하자. 이쯤? 헛! 아, 잔디가 돼. 아! 이 벌레 먹고 싶다. 벌레 어떻게 먹냐? 철학벌레 필 먹고 싶다. 핫! 아우, 나무 돼. 먹지 마. 어? 클릭하여 구매하세요? 이게 뭐야? 아, 로벅스잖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좋습니다. 아까 거기 어떻게 갔죠? 아까 거기에 좀 나가는 대로 나가버렸는데, 거기 말고 반대쪽에도 뭐가 있었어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 뭔가 네모난 게 이상하단 말이죠. 아, 아무것도 없네. 아, 진짜. 호잇. 크리스탈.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eat sand 모래를 먹는 게임이었고요. 아까 어디였죠? 저쪽에서 저기 잔디 먹는 데서 뭔가 비밀의 그게 있었는데, 비밀스러운 공간이 있었는데 저게 새롭게 이제 추가된 거겠죠? 네, 그래가지고 저거 추가된 거, 새롭게 추가된 거 뭐지? 몰라. 하여튼 네, 모래먹기 2였습니다. 옛날에 했던 건데 오랜만에 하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좋습니다. 근데 비는 안 오는 것 같아. 원래 비 왔는데, 비 오면 이거 젖은 모래 되고 막 그랬는데 <laughs> 막 태풍 불어가지고 집안에 숨어 있어야 되고 그랬는데 그런 건 없네. 좋아요. 안녕. 뿅.